여러분, 우리가 한번 이거 아침인데요. 이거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환경 속에 갇혀서 살잖아요. 환경의 통제를 받아서 뭐 좋은 일이 있으면 좋고 나쁜 일이 있으면 나쁘고, 예, 그죠? 환경적으로 또 좋은 일이 있으면 기분이 좋고 또 나쁜 일이 있으면 기분이 나쁘고, 그러니까 환경에 우리가 지배를 받게 되는데 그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감정이나 이런 느낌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들면 사랑. 여러분, 사랑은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까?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 여러분, 환경의 지배를 받으면 그거 사랑 아닙니다. <laughs> 그죠? 로미오와 줄리엣 아시죠? 오, 로미오 그 원수 집안인데, 예, 그 사랑에 빠지니까 그걸 뚫어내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그 사랑의 감정은 환경의 지배를 초월하는 것 같아요. 자, 그렇듯이 또 뭐가 있을까요? 환경과 상관없이 환경을 뚫어내고 지배당하지 않는 것들이 어떠한 감정이 무엇이 있을까요? 믿음이요. 오, 믿음. 그렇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욱더 굳건해지는 믿음. 아멘. 네, 좋습니다. 예, 맞아요. 믿음도 진짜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런 일들도, 예, 정말 그 믿음이 환경을 초월한 믿음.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정도. <laughs> 그 정도. 저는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사춘기 아이들. 그죠? 아무리 이성적인 생각과 판단이 정말 쉽게 되지 않아요. 예, 분명히 이게 옳은데 이게 잘 되지 않고. 그러면 이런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 기쁨, 환경의 지배 속에 있습니까? 환경의 지배 밖에 있습니까? 기쁨. 자, 환경의 지배 안에 있다는 것은 상황이 바뀌면 내가 기쁘고, 예, 그러니까 상황이 좋아지면 기쁘고 상황이 나빠지면 슬프고, 예, 그죠? 여러분, 기쁨은 환경의 지배 안에 있습니까? 아니면 환경의 지배 밖에 있습니까? 1번 안에 있다, 2번 밖에 있다. 하나, 둘, 셋. 3번은 없습니다. <laughs> 자, 환경의 지배 안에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하나, 둘, 셋. 2번. 2번이요? 내가 기뻐하리라 하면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져도 기뻐할 수 있습니까? 꼭 그런 것 같진 않고. 자, 오늘 본문 말씀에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었어요. 제가 50절, 51절, 52절 말씀을 묵상하는데 한번 보십시오. 50절부터 보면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선동한 결과 뭘 하냐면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했고 그 지역에서 쫓아냈어요. 자, 선동하여, 사람을 선동하여 박해했고 그 지역에서 쫓겨나는 일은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기분 좋은 일입니까? 기분이 엄청 안 좋은 일입니까? 엄청 안 좋은 일이죠. 사람을 선동해서 막 박해하고 쫓아냈으니까요. 그런데 51절 보니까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털어버리고 이고니온이라는 그러니까 새로운 도시로 갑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그래요. 그래서 저의 질문은 이거였어요. 왜 선동하고 박해하고 쫓겨나는데 왜 기쁨이 충만할까? 아, 지금 여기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렸던 기쁨과 그 성령 충만의 그 기쁨은 환경의 지배 안에 있는 게 아니라 환경의 지배를 초월한 그러한 기쁨이구나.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비시디아 안디옥, 우리 어제 저녁 성경공부 시간에 우리 어디 있는지 우리가 지도를 찾아봤잖아요. 요 정도 있습니다. 요 정도. <laughs> 요 정도가 어디냐면 불가리아, 지금의 불가리아 조금 밑에 정도예요. 터키 지역에 불가리아 나라와 그 터키 좀 그쪽에 있는 그 지역인데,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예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막 전파하니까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고, 그로 말미암아 변화되었던 그러한 제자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 사람들은 선동을 당해 박해하게 하고 쫓겨남을 당했는데 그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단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들이 누린 기쁨은 어떠한 기쁨일까요? 지금 이방 민족들, 주님을 알지도 못하고 구원의 소망이 없었던 사람들에게 구원의 복음이 제시가 되었어요. 그들이 얻게 된 그 새로운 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에 대한 기쁨이겠죠. 구원에 대한 기쁨이요. 내가 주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천국을 갈 수 있다는 그 복음, 그 구원의 기쁨이 없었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에게 그 구원의 기쁨이 전달되어지니까 사람들을 선동하고 박해받고 쫓겨당함을 당해도 그들에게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지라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점검해 볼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나에게 그 구원의 기쁨이 있습니까? 그 구원의 기쁨은 환경 안에 있습니까? 환경을 초월한 기쁨입니까?
<laughs> 요즘 자꾸 이렇게 재채기가 나오고 제가 저의 침에 사례가 걸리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직 그런 나이 안 됐는데 요즘 눈이 침침해져가지고 아침에 안경을 안 쓰면 글이 안 보여요. 이거 있잖아요, 어른들. 이거 이렇게 네, 돋보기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저 할머니 생각나서 그래요. 막 자꾸 헛기침하시고, 예, 막 사례 걸리시고 그러셨던 게 기억이 나서. 아무튼 여러분, 우리의 기쁨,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그 구원의 기쁨은 환경 안에 있습니까? 환경 밖에 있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구원을 힘입은 사람으로서 나는 과연 정말 이 눈앞에 보이는 크고 작은 일들, 정말 한 달 지나면 잊혀질 일, 1년 지나면 잊혀질 일, 정말 아무리 큰 아픔과 상처도 2년 3년 지나니까 좀 희미해지더라고요. 2년 3년 전에 여러분 진짜 막 이걸 내가 막 뭐 사로 말어 사로 말어 했던 일들이 있었지요. 지금도 그것 가지고 물론 뭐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은 그걸로 영원히 갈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하나의 사건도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기 마련인데, 우리가 잊혀질 일들 가지고 우리가 영원히 잊지 못할 그 천국의 기쁨과 그 구원의 소망을 바꾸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오늘 나에겐 구원의 기쁨이 있는가, 이 구원의 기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내겐 구원의 기쁨이 있는가? 여러분, 그 구원의 기쁨을 다시 한번 내 삶에 우리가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지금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은 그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나눠보았듯이 14장은 이고니온이라는 곳, 왜냐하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 14장은 이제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이제 옮겨지게 되는데요. 자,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사역을 열심히 할 때 정말 두 양극의 모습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은 이들을 선동하고 박해해서 쫓아내려고 이들을 잡아 죽이려고 그들은 이제 있었고요. 또 한편에 그 이방인들은 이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안아주고 너무너무 기뻐하고 그 온 시민이, 그 44절부터 보십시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을 이방인들은 열광을 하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시기한 게 이깁니까? 열광한 게 이깁니까? 시기가 이긴다는 거예요.
아, 이 시기가 무섭구나. 45절 말씀 보면요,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해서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항상 잘 되는 집 옆에는 시기가 따릅니다. 그죠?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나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감사한 일입니다. 아, 내가 잘 되고 있구나. <laughs> 여러분 잘 되지 않으면 시기할 것도 없습니다. 예? 그럼 우리는 그래요. 내가 뭐 잘못했다고 나를 이렇게 시기하고 이렇게 질투하고 이 사람이 그래도 시기할 게 있구나라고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기쁨은 환경을 초월한 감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미움을 받거들랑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큰 감사를 할 수 있는 감사헌금, 하나님 누군가가 나를 시기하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자, 아무튼 이 사람들이 그 시기가 가득해서 결국 쫓겨냄을 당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생각이 들까요? 내가 처음으로 평생에 이방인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놀라운 사실을 가지고 이방 민족, 이방 도시로 갔어요. 비시디아 안디옥에 머물러서 복음을 전하는데, 와, 너무너무 신기한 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오, 이게 진짜 되네? 제자들이 얼마나 놀랍고 신기했겠습니까? 또한 막 그렇게 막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데 나랑 같은 동족이고 같은 민족이었던 사람들이 시기를 내서 선동하고 박해하고 막 그들을 쫓아내고 있어요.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열매가 처음부터 없었다면 에휴, 안 될 일이구나, 아유 그냥, 아유 여기서 그냥 욕이나 먹다 가야지, 그냥 그렇게 하고 포기하면 돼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 복음이 막 증거되는 모습을 보니까 막 흥분하고 막 너무너무 와, 진짜 이들에게도 구원의 역사가 이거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구나 라고 막 생각하고 있는데 그곳에서 쫓겨나고 박해를 당하고 추방을 당한다는 겁니다. 얼마나 아쉬웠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바울과 바나바였다면 얼마나 서운했겠습니까? 하나님한테 따질 일 아닙니까? 하나님 이게 뭐 하는 것입니까? 난 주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하나님, 그리고 내가 기도하고 진짜 기도하고 손을 얹으니까 병이 나았고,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말씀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쁨과 온 동네에 소문이 가득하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유월절을 한 번 한 번 지낼 때마다, 안식일을 한 번 한 번 지날 때마다, 다시 말해 한 주 한 주 지날 때마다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자 찾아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따질 일이죠.
하지만 그 제자들의 감정에 대해서 본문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여러분, 지금 이 초대교회 가운데 계속 임했던, 떠나지 않았던 단어는 기쁨이라는 단어예요. 그 기쁨. 근데 왜 이 사람들은 기뻐했을까? 우리는 더 큰 그 작은 갈등의 그림 말고 조금 더 큰 그림을 보면요, 그러고 보니 우리는 선동당하여 박해받고 쫓겨남을 당했는데, 너무너무 좋고 부흥의 때에 나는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왜 이들은 기뻐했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결국 이고니온으로 쫓겨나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고니온에는 더 큰 부흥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우리는 오늘의 슬픔이, 오늘의 시기가 나에게는 더욱더 기쁨과 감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혜는 뭐냐면요, 억울함을 기쁨으로 이길 힘이 어디 있습니까? 더욱더 큰 열매가 있으리라는 믿음과 확신입니다. 한 번 더요. 억울함을 기쁨으로 이길 힘, 억울함 속에 갇혀있는 기쁨 말고요, 그 억울함을 초월한, 환경을 초월한 기쁨, 그 기쁨과 그 기쁨으로 이길 힘은 어디냐면요, 이 억울함 뒤에 더욱더 큰 열매가 있으리라는 믿음과 확신이라는 거예요. 아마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느끼고 있는 이 기쁨의 감정이 환경 안에 있는 거라면, 아마 그 비시디아 안디옥 안에서 그들을 쫓겨날 때, 혹은 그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힐 때, 그럴 때마다 그들의 원망과 그들의 그러한 고백이 있어야 돼요. 기록되어져야 돼요. 나 바울은 말하노라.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어떻게 나를 이렇게 캄캄한 감옥에 오랫동안 넣어 놓으실 수가 있을까? 나 바울은 말하노라. 비시디아 안디옥에 그렇게 큰 부흥과 막 정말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다른 곳으로 보내셨다. 뭐 이런 서운한 이야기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 신기한 건 함께 선교 여행을 떠났던 그게 바울이든 실라든 바나바든 베드로든 누구든 그들은 감옥에 가도 기뻐하고, 다른 도시로 쫓겨나도 기뻐하고, 박해를 당해도 기뻐하고, 나중에 선교여행 1차, 2차 돌고 돌아올 때 선교 보고를 한번 보십시오. 내가 그 복음을 전하다가 당한 박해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런데 그런 모든 고통과 환난이 이들의 기쁨을 감추어낼 수 있는 환경 속의 기쁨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나의 억울함을 기쁨으로 이길 힘, 더욱더 큰 열매가 기다리고 있구나 라는 사실에 여러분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어려움을 허락하신 건 나에게 어려움을 겪다가 그냥 죽어라, 하나님이 나에게 한참 내가 여태까지 힘들 때 나에게 나를 떠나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좋고 잘 나가고 이렇게 점점 좋을 때 모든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고 막 그 이방의 부흥이 일어나고자 할 때에 억울하게 선동하고 박해당하고 쫓겨남을 당해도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아, 하나님이 이제 여기서 사역 마치게 하셨구나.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도망가고 쫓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난 이제 이고니온을 정복하러 간다. 하나님의 뜻은 이고니온에도 있구나. 여러분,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저 천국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을 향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도피성 사명을 외치고 있어요. 정말 그 길이 쉽지 않은 길임을 저는 압니다. 어떻게 아는지 아십니까? 정말 하루가 멀다 이런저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막 생겨요. 공동체 속에서 개인적으로 진짜 하루가 멀다. 조금만 과장해서 표현하면요, 한 3일 정도, 아, 이제 좀 편안하다. 3일이 못 넘어가요. 3일이. 아, 이제 좀 자리가 잡히나? 그럼 빵. <laughs> 아, 이제 좀 이 문제가 해결되나? 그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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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일들이 계속 터져요. 그러면 점점 위축돼야 정상이거든요. 아유, 이거 안 될 일이네. 근데 너무너무 신기한 건 그러한 일들이 터짐에도 불구하고 야, 이건 될 일이다 라는 확신이 점점 커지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한국 교회에 그리고 나아가 전 세계에 정말 우리가 잃어버렸던 교회에 대한 정체성을 우리가 회복할 때입니다. 진짜 그러한 확신이 어려운 일이 생기면 생길수록 더욱더 커져요. 야, 이거 진짜 될 일이구나. 여러분, 두고 보십시오. 한국 교회에 새바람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던 교회와 신앙에 대한 정체성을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 진짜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될 건 정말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 주님이 아니면은 할 수 없는 정말 그러한 이방. 47절 말씀 한번 볼까요?
주님께서 이같이, 아니요, 46절부터 봅시다. 아무튼 45절에 반박하고 비방을 당하고 시기가 가득했어요. 46절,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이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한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여러분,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진짜 주님이 필요한 상처 있고 힘 있고 아픈 자들, 그들을 교회에서 안아주고 품어준 게 아니라 그들을 버렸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했다는 거예요. 교회의 담벼락이 점점점 높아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사랑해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은 온데간데 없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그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있던 우리의 잘못된 신앙생활, 우리는 그 모습을 버리고 우리가 다시금 돌아가기로 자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튼 그 그리스도의 능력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였도다. 47절, 주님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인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이방인들, 아우 야 너는, 아우 나 딱 봐도 야 너는 진짜, 야 너 그냥 빨리 빨리 지옥에 가야 돼. 아유 하나님은 저 사람 안 잡아가고 뭐 하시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던 구원이 없고 마땅히 정말 지옥불의 불쏘시개로 여김을 받았던 사람들이라 생각했던 그 사람들을 그 이방인들의 빛으로 삼아 땅 끝까지 이르러 우리를 구원하게 하는 그런 구원의 사명, 그 사명을 우리가 짊어지고 있을지 누가 압니까? 여러분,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구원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렵고 힘들고 두렵기만 했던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꼭 점검해 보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던 바울과 실라와 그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그 기쁨과 성령 충만함, 나의 믿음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내 안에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 무엇이 있습니까? 환경이 가져다 주는 기쁨 말고요, 성령님께서 내게 가져다 주시는 기쁨이요. 반드시 우리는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매일의 삶 가운데 성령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기쁨, 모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해서 모든 상황과 환경을 뚫어낼 수 있는 그 기쁨을 누리기를, 충만히 누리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성령님께서 내게 가져다 주시는 기쁨을 발견하고 회복해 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음 사역의 격리자가 되지 마십시오. 복음 사역의 주역이 되십시오.
복음사역의 격리자가 되지 말고 복음사역의 주역이 되자. 시작! 복음사역의 격리자가 되지 말고 복음사역의 주역이 되자. 바로 이 시간 이 아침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환경이 가져다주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뚫어낼 수 있는 그 구원의 기쁨, 성령님이 나를 기쁨이 충만케 하시는 그 성령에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깨우고 또 우리의 눈을 깨워 주님 전에 나와 또 영상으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림으로 내 삶에 환경이 가져다주는 기쁨이 아닌 성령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방 민족은 구원도 없고 희망도 없다 생각했던 그런 모두의 고정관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깨뜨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부활의 능력이 정말 그들에게도 영원한 생명의 부활의 기쁨이 되었고, 그들이 가졌던 그 영원한 생명의 기쁨은 환경 안에 환경의 지배를 받는 기쁨이 아니라 모든 박해와 그리고 쫓겨남과 그리고 시기와 모든 선동을 뚫어내고 이겨낼 수 있는 기쁨이 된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날 성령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시는 환경을 뚫어낼 수 있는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잃어버리고 우리가 놓쳤던 그리스도인들의 올바른 정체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회복해 나가 정말 이 새벽에 이렇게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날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